어, 야, 철수야! 어, 어.
건방진 꼬맹이 녀석, 감히 보안관님 이름을 부르다니. 보안관님이라고 불러?
너 철수잖아.
너 귓구멍 막혔냐?
됐어. 넌 누구지?
에이, 모른 척 하긴. 철수야, 지금 무슨 놀이 하는 거야?
놀이라고?
야, 철수야, 나도 끼워주면 안 돼? 너한테 이런 이상한 취미가 있는지 몰랐어.
얼큰이 감자머리. 네가 누군진 모르지만 이거 하나만은 알아둬. 난 농담은 딱 질색이란 걸. 예.
아이, 철수야, 이게 무슨 짓이야?
철수야, 너무하잖아. 어떻게 제일 친한 나를 때릴 수 있냐?
시끄러! 한 번 더 말하지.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너처럼 젖비린내 나는 어린애는 없어.
<gasps> 헐, 말넘심. 우린 온 동네방네 사람들이 다 아는 그렇고 그런 사이잖아. 나랑 별의별 짓 다 해놓고 벌써 잊은 거야? 너랑 나 특별한 사이잖아.
저 녀석들을 체포해라! 네!
아,